네, 오늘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 또 거룩한 부담으로 주님 앞에 늘 나가는 자, 선한 양심으로 살아가는 자죠. 오늘 말씀 정말 로마서 8장 1절에서 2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랬어요. 얼마나 감사해요. 예수 안에 있으면 우리는 정죄함을 받지 않는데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는 칭의, 그것을 믿죠. 그렇습니다. 정죄받고 살아가는 죄인을 하나님의 그 의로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성화의 승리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게 바로 은혜의 선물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물세례를 받아요. 그러면 물세례를 받으면 죄사함을 받았어요. 그러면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역사해야 되는데 불세례를 받아야 되죠. 그러면 불세례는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모든 것을 아시고 탄식하며 간구하게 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고 산다는 것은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말도 못해요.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모르시는 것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내 안에서 막 방언으로 막 기도하시잖아요. 저는요, 방언을 하다가 제가 방언을 멈추고 다른 일을 하고 있으면요, 계속 내 입 안에서 계속 그냥 동동동동 뭐라고 계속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잠자다가도 저는요, 방언으로 계속 내 안에서 성령님이 방언하고 간구하는 걸 전 들어요. 그래서 내가, 아, 성령님은 그냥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시구나. 제가 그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는 것은요, 생명의 성령의 법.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은 바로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선한 양심을 찌르시고 계속 성령님께서는 정말 그 각양 탐심 때문에 우리가 범죄가 들어올 때마다 얼마나 찌릅니까? 선한 양심은 우리를 찔러서 회개하게 하시고 해방과 자유를 누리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서 탄식하며 간구하고 계신 분, 1초 1순간도 주님은 쉬고 계시지 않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보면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그랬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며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그랬어요. 부활하셨죠. 생명으로 우리 안에 계하신 분, 그분이 바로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대요. 그러니까 확증해서 보여준 것이 바로 뭐냐면 십자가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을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다는 것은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믿고 확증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고 우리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믿고 살아가면 우리는 불안하거나 초조하거나 세상의 원한에 맺혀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 6장 18절에도 죄에게서는 해방되었대요. 의의 종이 됐대요. 그러니까 의의 종이 된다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한 양심으로, 저 베드로는 그러잖아요. 선한 양심으로 찾아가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물세례는 죄사함을 받는다는데 베드로는 그랬어요. 물세례는 죄사함 받는 거야. 그런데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선한 양심이요, 내 안에서 계속 꼭꼭 찌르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그냥 계속 방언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언젠가 그 미국에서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교차로였어요. 근데 벼랑간에 앞에 분명히 내 생각에는 초록불이었는데 순간적으로 이게 빨간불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쉴 수가 없었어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차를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팍 밀어붙였는데 그때 저쪽에서 그냥 파란불이 바뀌니까 저쪽에서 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차가 그냥 얼마나 빵 이러면서 소리를 그냥 내는 거예요. 근데 그때 순간적으로 성령님이요, 내 안에서 방언으로 뭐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1초 1순간 그 순간에 정말 죽음을 모면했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순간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우리가 체험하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24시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잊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거죠. 24시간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간구해 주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데 어찌 우리가 불안하겠습니까? 저도 인간인지라 가끔 그냥 뭐가 저게 되면 아, 하나님 아버지 막 이렇게 그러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래요. 아니 너는 내가 그렇게 큰 하나님을 너는 모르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안에서 그렇게 간구하는 것을 너한테 체험시켜주고 초자연적 역사를 그렇게 이루고 있는데 너는 아직도 의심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물며 뭐 엘리야도 그랬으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그랬어요. 우리 안에 계신 거 믿습니까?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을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혼이 육에 붙으면 사망에 이르고 혼이 영에 붙으면 우리는 의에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생명에 이르고 영생에 이르고 우리 안에는 평안이 있다. 그러니까 정말 태풍이 몰아와도 정말 어떤 상황이 몰려와도 우리는 생명이 있고 영생을 바라보는 자로서 평안을 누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의에 살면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유를 누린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광이 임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영광이 내 위에 임했대요. 그래서 일어나 빛을 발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러는 거예요. 내 위에 영광이 임했으면 나가서 일어나 빛을 발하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목적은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것을 확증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도 나가서 그 사랑을 자랑하고 확증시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늘도 거하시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삶이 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도 우리가 남을 정죄하면서 내 안에 분노가 들어오고 화가 들어오죠. 그것은 내 스스로가 병을 얻는 거예요. 그냥 남을 정죄할 필요도 없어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거룩한 부담을 갖고 중보하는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잖아요. 예수님이 우리가 죄지니까 안에서 성령님이 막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콕콕 찌르면서 범죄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된다고 계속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중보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신 것이죠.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의 도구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저는요, 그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가 정말 근심에 쌓여서 염려에 쌓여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이 성령님이 친히 간구하고 계시는데 무슨 염려가 있겠어요. 그런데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그렇게 간구하시는데 우리가 어찌 주님 앞에 무릎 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무릎 꿇고 말씀으로 자꾸만 성령님한테 물으면 하나님께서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데 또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지식으로 하나님께서 전략을 주시고 승리의 결과를 부르게 하시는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안에서 성령의 법 안에 그 죄와 사망을 다 제하고 이제 해방과 자유를 누리는 그 그리스도인이 되셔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참된 그리스도인 바로 믿음의 사람입니다. 예, 오늘도 함께 정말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총을 입은 자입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렇습니다. 죄는 각양 탐심에서 온다고 말씀했습니다. 영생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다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를 믿으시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삶이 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시기 바랍니다.